특강탐구문제 2번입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직사각형이다. 점 미음은 변 니은 디귿의 연장선 위에 있고 점 비읍은 선분 기역 미음과 변 디귿 리을이 만나는 점이다. 삼각형 리을 미음 비읍의 넓이가 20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디귿 미음 비읍의 넓이를 구하라. 사실 여기가 20이라 했고 여기가 20이라 했습니다. 그럼 이제 삼각형 기역 비읍 리을과 삼각형 미음 디귿 비읍을 봅시다. 먼저 이 부분은 막꼭지각이고 각 기역 리을 비읍과 각 비읍 디귿 미음은 모두 직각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엇각이 돼서 여기가 X가 되겠죠. 그럼 얘네 두 삼각형이 결국 같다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선분 디귿 미음은 10cm가 되겠네요. 그럼 만약에 여기가 10이라면 삼각형 리을 비읍 미음은 리을 비읍 곱하기 10 곱하기 2분의 1 해서 20이 돼야 되기 때문에 선분 리을 비읍은 4가 됩니다. 그러므로 선분 비읍 디귿은 4를 빼서 4가 되고 이제 삼각형 디귿 미음 비읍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면은 이제 4 곱하기 10 곱하기 2분의 1을 계산해서 20이 됩니다. 그러므로 정답은 20제곱센티미터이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